진출됐습니다.
존경하는 하와이 한인 동포 여러분, 최근 동포사회의 몇몇 단체들이 제23대 한인회장 선거와 관련하여 신문지상에 게재한 성명서 형식의 광고 내용 및 선거의 공정성에 이의를 제기하며 주장하고 있는 일련의 사항들이 자칫 수많은 선량한 동포 여러분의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이를 토대로 아직 선거를 시작하지도 않은 시점에서 동포사회를 또 다른 분열의 장으로 몰아가려는 분위기가 있어 안타까울 뿐입니다. 존경하는 하와이 동포 여러분, 하와이 동포사회의 구심점이자 대표기관으로서 동포사회의 유일한 직접 선거로 선출되는 한인회장의 역사성과 정통성을 감안할 때, 또한 동포사회의 화합과 단결을 원하는 대다수 동포들의 뜻을 생각할 때, 이번 제23대 하와이 한인회장 선출의 공정한 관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일부 단체의 성명서 내용과 그에 따른 일련의 행동에서 보듯이 다분히 불순한 의도로 허위 사실을 퍼뜨리며 공정한 선거 분위기를 흐리고자 하는 세력을 우리 모두는 경계하여야 하겠습니다. 현재 몇몇 단체를 중심으로 꾀하고 있는 이와 같은 일들이 실제로는 그 뒤에 숨어있는 떳떳하지 못한 일부 세력들의 사주를 받아 공정한 선거 관리를 확립하려는 선관위를 흠집내어 선거 자체를 무력화시키고 나아가 우리 동포사회를 분열시키면서 급기야는 이곳 하와이 동포사회에 있어서는 안 될 제2의 한인회를 꾸미고 있다는 믿을 수 없는 사실에 경악을 금할 수 없습니다. 이는 이곳 하와이 동포사회에 엄청난 죄를 짓는 것이며 항상 입만 열면 하나로 통합하는 평화로운 한인사회를 표방하면서 실제로는 이와 정반대로 동포사회를 실제로 분열시키는 이들의 정체는 과연 무엇입니까? 동포사회 어느 누가 이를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만일 이와 같은 모든 일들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이들은 진정코 동포 분열의 장본인으로서 모든 책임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바라건대 지금이라도 이들이 어리석음에서 깨어나 정정당당하게 우리 모두의 염원인 공명선거를 통한 동포 화합의 장으로 나오기를 기대하며, 만일 그렇지 않을 경우 저희 한인회로서는 이에 대한 단호하고도 엄중한 대응책을 강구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한인 동포 여러분, 저희 한인회는 이번 제23대 한인회장 선거가 동포 화합의 축제 한마당이 되도록 공명정대한 한인회장 선거를 원하는 동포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이를 위한 하와이 동포 여러분의 전폭적인 후원과 지지를 다시 한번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2015년 3월 23일 제22대 하와이 한인회장 강기엽.